자, 한번 읽어볼게요. 뽀쪽님, 아디는 똑같습니다. 1년 전에 뽀쪽님에게 대리 맡겼을 때 남겨놨던 메시지가 아직도 있네요. 아, 1년 동안 메시지 정리를 안 하셨어요? 참 그것도 대단하십니다. 제가 클로이 때 마지막으로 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문의를 드렸는데요. 예전이랑 다르게 많이 복잡해졌네요. 속는제 치고 들어가셔서 아니시면 개파해주세요. 컨텐츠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한번 볼까나? 1년 전에 하셨다가 골드가 근데 <laughs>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골드가 사갔나 누가 훔쳐갔나 골드를. 자, 일단 과금 하셨어. 과금, 아, 진짜 뭣도 모르는데 그냥 했다고 하셨습니다. 진짜 하셨고. 자, 이건 인터스텔라 브금 아니겠습니까? 진짜야. 야, 초선 이거 원래 이랬지. 다크 초선, 다크 초선 맞지? 얘, 야, 오리지널 초선 진짜 간만이다. 야, 뮤즈, 어우, 씹소름. 야, 다크 뮤즈 맞지? 이거, 야, 뮤즈 막, 미션 뮤즈만 봤지? 어우, 씹소름. 칼리 데커드. 레기나도 있고요. 여비서, 다니엘, 글라시에, 와, 디바 모이라. 야, 계약서! 계약서, 야, 계약서 이거 아직도 있어. 계약서 기억납니다. 저기 뭐였더라? 무슨 계약서였지? 하루나였나? 기억이 안 나네. 캐릭터 계약서. 자, 일단은 카드, 아, 좀 정리를 하셨나 보다. 그래도 생각보다 옛날 거 많이 없으시고. 자, 행템. 1년 전 느낌 나는 행템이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캬, 스바. 야, 스바. 야, 그냥 사일링. 보조 옵션 보면 알지. 50 공방. 15 향수 뜨초. 70 천지 건설 장비. 다니엘 거 여기다 붙이셨나? 배지, 빛 배지. 프리패스 14. 통기타. 배지 향수 그때 당시에 와, 맞네. 여동 첫턴 더블. 교환권 이거. 아, 그때 당시 이걸 모아서 승리 확성기를 뽑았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 작년 2월 3일 때 그때 뽀쪽이는 이거 뽑으려고 확성기 뽑으려고 과금을 해가지고 이걸 모아서 뽑았어요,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봉준아 듣고 있다면 대답 한번 해봐라. 그때 당시에 봉준아 듣고 있니? 너 확성기 뽑으려고 그때 과금하고 이거 모아서 뽑았어 설마? 에이 씨 또라이 새끼야. 아유 아유 정신 나간 새끼. 어휴 씨. 어휴 또라이 새끼. 어휴. 자, 그때 당시에 그래도 좋았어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좋았어. 와, 엄마. 난투 헬멧, 난투. 2월 5일짜리 난투. 복주머니. 야, 복주머니. 야, 우와. 이야. 이야, 조각 헬멧 이거 진짜 간만에 본다. 야, 이거 조각, 그치. 옛날에 이렇게 찢어서 내놓는 거 좋아했어요. 예전에 이렇게 찢겨가지고 내놓는 거 좋아했어, 마블이. 이런 식으로 막 깨 부셔가지고 내는 거 좋아했어요, 이벤트 할 때마다. 옛날에 보면 빠그러진 조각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놓고 막 그랬었어. 이야, 엄마. 여동 4일링. 아, 또 어디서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게 있나? 아, 흔적 더 찾고 싶은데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설마 이 우드 큐브 1년 동안 삭힌 큐브? 설마? 설마? 1년 동안 큐브 오픈 가지고 그냥 여기 고정돼가지고 화석돼 있던 거 설마? 진짜? 응, 응, 노잼이야. 응, 응, 그만하고. 주사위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타레인 내가 이거 유튜브에 올렸었던가? 잠깐만요. 유튜브 잠깐만요. 스타레인 주사위 올렸던 것 같기도 하고 유튜브에. 잠깐만, 스타레인 언제적이야? 있나? <gasps> 여러분들, 요거 한번 써볼게요. New 됐어요. New dice is 출시 오픈. 이거 구매하기 좀 골드로 사죠. 다이아로 안 삽니다. 전 골드가 아주 plenty하기 때문에. 자, 산 다음에 업그레이드 먼저 해볼게요. 골드가 plenty하대. 지랄하네. 아유, 아유, 지랄하네. 골드가 plenty하기 때문에. 아유, 지랄한다. 염병한다. 아유, 씨. 이펙트가 궁금하구만. 그 다음에 이펙트 보기 전에 먼저 스펙을 볼게요. 뽀겜 승리네. 뽀겜 승리에 황금 포춘이 붙어있고요. 뽀겜 승리, 황금 포춘, 주컨, 인비. 그러면은 전에 쓰던 거랑 좀 비교를 해보자고.
골드 많았네.
자, 요거는 뽀황주인, 몽키는 뽀건주인.
다이아도 많았네.
여기가 좀 희한하게 이번 주사에 그게 안 붙었네. 노술모 인정은 해. 돈지랄 인정해. 일단 인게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건피가 안 붙어있고 뽀겜이랑 황금포춘이 같이 붙어있네.
야, 근데 여러분들 십소름인 거 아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개소름. 저때 입었던 옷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이에요. 저때 입고 있는 저 옷이 이 옷이야. 옷 좀 사. 아, 돈 없어. 옷 살 돈 없어. 아니, 이건 아닌데, 남방은 아닌데, 이거. 이거 가디건. 옷 살 돈이 없어, 진짜. 요즘 너무, 너무 가난해요, 진짜 형들. 와, 야, 개소름이다. 근데 진짜 십소름이네. 와, 이건 개소름이다. 옷이 똑같은 옷이었어. 그 와중에 응답 없음? 유튜브 크롬이 응답 없음 렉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왜 그래? 꺼져. 뭐지? 뭐야, 뭔 영상 나오려고. 뭐야, 이거, 이분 뭐야, 이거. 뭐야. 축하드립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추천 영상 뭐야, 이거 사실이야? 실화야? 뭐야, 뭐야. 왜 다른 거를 왜 자꾸, 왜, 뭐야. 뭐지, 뭐지? 자, 일단은 꺼주시고. 자, 유튜브 꺼주시고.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분 진짜 많네. 근데 과금 왜 하셨어요? 개조님, 골드도 없는데 과금 왜 하셨어? 그때 당시에도 골드가 없으면 이벤트 참여 못하는 건 알고 있었을 텐데. 과금 왜 하셨어? 그거 그냥 결제하시면 안 되나? 응? 어디 외국 여행 갔다 오셨나? 트로피 개수 한번 보자고요? 몰랐어요. 그래요? 자, 축하드립니다. 산사라사 산산 산사사사산산. 주사위 팔아요. 주사위 팔자고요? 아, 주사위 팔아도 근데 팔아도 될 이벤트가 아닌데 이번 이벤트 되는 게 없거든. 아, 주사위 팔아서 해달라고. 일단 좀 봅시다. 어차피 근데 여기 뭐 합성하지 말고 다이아만 쓰는 이벤트긴 해요. 개주님 좋습니다. 일단 뽑아볼게요.
싼, 금, 은는는는, 금, 은는는는, 금, 은는는는. 어차피 주사위 사는데 쓰시는 게 나아. 맞아요. 자, 0빛2, 0빛, 오케이. 0빛 2종, 그냥 0빛. 요즘은 그거 알아요? 1년 전에 돌아오셨으면 모르겠는데 요즘은 초빛을 재료로 넣고 막 그래요. 요즘은. 그때 당시에 초빛을 재료로 넣으면 이 새끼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정신 나갔네? 아까워요 하지 마요! 초빛을 왜 재료로 넣어요? 막 이랬는데 요즘은 초빛을 막 재료 넣고 막 그렇습니다. 요즘은, 요즘 시대에는. 알겠죠, 개조님? 요즘은 넣어도 한마디도 안 해요. 응, 그래 초빛 넣는구나 그렇구나 하고 넘어갑니다. 그때 당시에 넣으면 미친놈 취급했어요. 막 야, 이 새끼 또라이 새끼 아니야? 병신 아니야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존나 오바지 존나 오바지 막 이렇게 욕먹었는데 <laughs> 요즘 너도 욕 안 먹습니다. 자, 요거 까볼게요. 강불발. 와, 그래도 신행템. 아, 왠지 생태계를 막 해치는 것 같아. 뭔가 여러분들 깨끗하고 맑고 순수한 DMZ 안에 있는 우리 고라니를 왠지 생태계 교란종이 들어와서 망치는 느낌이에요. 황소 개구리 같은 느낌이랄까? 아, 뭔가 이게 좀 저는 그냥 박제시키고 싶은데, 아, 뭔가 제가 오염시키는 것 같습니다. 강불발. 극혐이죠. 어우. 아, 생태계를 교란하고 있습니다. 빛 강마. 아, 이거 배스예요, 배스. 예, 그 외래종 배스예요, 배스, 배스. 닭볶이. 은닭. 은닭. 은닭이었어. 맛있게 먹었어. 호두 토끼급이라고? 자, 일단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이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따라닥, 닭, 닭따라닥. 자, 슈명건, 와, 돼지풀 나왔다, 돼지풀. 아, 요즘 여름에 여러분들 어딜 가도 돼지풀 다 뒤덮고 있잖아요. 돼지풀 나왔네. 아우, 500다이아 패키지로 가자고? 자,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리가 없어요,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자리가 없고, 골드는 없다. 그렇다. 그렇다면, 지금 되팔기 이벤트 같은 거 없죠? 일단은 교환하고, 이분 도면 나오면 좋지. 그럼 도면 필수. 도면이 필수가 됐거든요.
아, 맞아. 그 원래 계정주인님 이게 200개가 끝이었는데 이제 300개로 또 열렸어요. 이게 확장이 됐어요. 확장 이게. 그래서 300개까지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좀만 확장한다는 뜻입니다. 개주님. 확장 좀만 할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뽑아볼게요. 개 신기하다. 근데 진짜 1년 전 계정 보니까 신기하다. 여러분들. 신기하네. 올비. A 하나. 패키지 여기서 슬슬 까보자고. 자, 하나만 더. 아, 안 나왔어요. 자, 마일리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닥. 정말 구리다, 이번 이벤트. 아유, 정말 구리다. 자, 구리닥. 원래 120개가 끝이었다고요? 원래 200개가 끝이 아니었고 원래 120개가 끝이었나? 그런가? 그때 당시에 120개가 끝이었나? 100에서 200, 300 간 거 맞아요? <laughs> 자, 일단은 알겠습니다. 은닥 정도였어요? 정도 확실해? 그래요. 자, 닭볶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패키지 한번 가볼게요. 패키지 흐름이야. 싼. 그랬어요? 기억이 잘 안 나. 오, 기억이 안 나요. 120 그리고 200 그리고 250 그리고 300이었다고? 자, 그럼 푸행뽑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은닥 B. 이거 행복 뽑기권이죠? 그렇지. 그래. 정말 필요 없는 것들 나왔고. 자, B. 은닥이 아닌 금닥이. 자, 교환. 은닥. 근데 진짜 그때 당시에 개주님, 그때 당시에 막 10만원 과금해서 하면은 막 할 거 많았잖아. 요즘은 근데 진짜 10만원 과금해서 할 게 없어요. 아닌가? 그때 당시에도 10만원 과금 하면 할 게 없었나? 옛날 영상 한번 봐봐야겠다. 그때 과금해서 맡기는 스케줄은 얼마나 좀 이렇게 알찼는지. 요즘은 10만원 과금해서 결포 뽑고 막 이래도 진짜, 물론 이벤트가 특히나 더 그렇긴 한데, 합성도 없고 하니까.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응답. 그때도 뭐 비슷했다고? 없었다고? 근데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맞아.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악! 악! 응답. 자, 초비슨 넘어가고 일단. 자, 뽑아봅시다, 여러분들. 그래도. 저 다니엘이 50만원 그때 당시에 과금. 아니, 근데 이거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데 왜 돌아오셨어요, 갑자기? 어떤 연유로 다시 돌아오셨는지. 모마가 갑자기 슬슬 땡기셨나? 아, 진짜 근데 신기하다. 다니엘 이거 50만원짜리. 그때 당시 그치? 야, 그때 당시 기준에도 그래도 좀 하신 것 같은데, 다니엘. 아, 세 자리까지는 안 나온다고요? 야, 옛날 생각나네. 자, 일단 대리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진짜 계정 진짜 구경 잘했습니다.